네, 오늘의 네 번째 매물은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복층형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입니다. 독산역 도보 사 분, 신안산선 예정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전용 면적은 이십사 점 일육 제곱미터, 실평수 약 열다섯 평입니다. 총 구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준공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완료가 됐습니다. 예상 실투자금은 전세 시 약 백만 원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매물 독산동 입지 여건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 금천구 독산동 지금 방송은 오늘 첫 방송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네. 일단은 그 독산동 하면은 이제 구로구 쪽으로 이제 오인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어, 금천구에 속해 있죠. 행정구역상 금천구 독산동이고요. 오늘 매물은 이제 독산역 사 분 거리에 위치를 해 있는, 어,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보 사 분 정도 거리에, 어, 지금 신안산선까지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보 사 분 내에 신안산선과 그리고 일원선 또 독산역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더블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사진상에 보시는 저 붉은, 어, 지금 세로로 그어진 선이 이제 신안산선으로 이제 경유지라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독산역 주변은요, 어, 가산 지밸리타운이나, 어, 뭐 아울렛, 대형 아울렛, 어, 그런 일자리들이 상당히 많이 밀집을 해 있는 곳이기도 하죠. 어, 일단은 이런 소형 주가, 주거지에 일단 투자하실 분들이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것은, 어, 반드시 일자리를 끼고 있어야만, 어, 공실 없이 잘 유지가 된다는 점입니다. 어, 일단은 일자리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 지역이라는 점에, 어, 큰 장점이 있는 이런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독산동은 이제 인구가 어느 정도 그동안 받쳐주고 있는 인구 밀집 지역이죠. 어, 서울에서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인구가 많이 유입돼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생활 인프라도 현재 잘 돼 있습니다. 어, 바로 옆에 이제 최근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이제 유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러한 그 대단지 아파트들이 이제 바로 매물지 옆에 인접을 해 있다는 점은, 어, 굉장히 뭐 좋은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내가 뭐 투자를, 어, 어, 해본 적이 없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일단은, 어, 첫 번째 일자리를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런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들이 옆에 인접해 있는 것만으로도, 어, 상당히 내, 어, 주택의 가격은 방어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이 독산역 또 한정거장 거리에는 지금 사진상 보시다시피, 어, 다른 이제 우리가 연계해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지하철 노선이나 뭐 강남 순환도로, 어, 이런 교통 여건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한정거장, 어, 거리에는 이제 광명을 경유하고 있죠.
어, 그러면서 바로 강남으로 빠질 수 있는 이 칠 호선이 어, 연계가 되어 있고요. 어, 특히 뭐 서울의 대표적 일자리 이 호선 노선이 또 바로 또 어, 지근거리에 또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어, 저희 지금 물건지 바로 이쪽을 보시면은 지금 가산 지밸리타운이나 패션타운 어, 이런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어, 이러한 그 디지털 산업단지들이 지금 포진해 있다는 점, 어, 이런 점을 좀 큰 그림으로 보시면 좀 이해가 좀 빠를 것 같고요. 어, 이십사 년 개통이 이제 개통 이제 이 신안산선까지 어, 이제 들어오게 된다면은 어, 어떤 이런 일자리의 이런 흡수율은 상당히 더욱, 어, 더욱 높아지겠죠. 특히 이제 여의도권에 어, 이런 직장인 배후 수요가 상당히 많이 늘어날 것으로 또 보여지고 있고요. 어, 독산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권이고 뭐 서울 지역 내에서도 어, 가장 많은 인구를 또 어, 중에 또 하나이고요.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어, 그리고 주변에 일자리가 어, 서울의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몰려 있다고 볼 정도로 어, 굉장히 많은 그 산업단지들이 이제 혼재를 했지만 주변 환경들이 상당히 지금 열악한 그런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많은 변화를 또 이루어내고 있고요. 앞으로의 개발 재료가 상당히 많은 곳이 이 독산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낙후된 이미지 하나만으로도 어, 내가 투자처로 이제 오인을 하시면 안 되겠고요. 어, 어떤 그 개발 재료, 이런 개발 호재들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일자리 끼고 있어야 된다는 점, 이러한 점을 좀 어, 염두에 두신다면은 투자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금천구 독산동 더블 역세권이라고 하고요. 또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곳이고 일자리 수요도 굉장히 풍부하다는 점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자, 앞으로도 개발이 많이 이루어질 것 같다고 하는데 개발 호재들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서울시의 이제 공식 이 프로젝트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밸리 이공이공 어, 이 프로젝트 비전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일단은 이제 큰 그림을 좀 보신다면은 첨단 연구 개발 산업 단지로 성장시키기 위한 이런 대형 프로젝트 비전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미 그 조금 전에 살펴보신 것처럼 어, 그런 어떤 그 일 차, 이 차, 삼 차의 이런 큰 대형 산업 단지들도 모두 조성이 되어 있는 곳이 독산동 일대이긴 하지만은 앞으로 이 생산액을 어, 좀 더 그 프로테이지를 상당히 많이 높인다고 하죠. 약 이백 퍼센트까지 올리고요. 그리고 어, 고용 인구 역시도 약 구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준까지 일자리를 올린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이 사실 이 두 가지가 확충이 된다는 건요. 일단 일자리 확충이 된다는 뜻이고요. 일자리 확충이 된다면은 당연히 인구 유입은 자연스럽게 되겠죠. 어, 일단은 지역이 발전하려면은 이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자리 끼고 있는 점, 그리고 인구 유입이 많이, 어, 많은 점.
많아야 한다는 점, 이 두 가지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러한 것들의 이런 사업들에 맞물리는 게 이 서울시 어, 최초 뉴딜 사업인데요. 이 안에는 어, 산업으로서의 재생사업, 그리고 문화로서의 재생사업, 그리고 상권으로서의 재생사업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지금 독산동에서는 이제 그, 어, 뭐 이거를 상권이라고 표현을 뭐 하기는 어렵겠죠. 이제 현재 그 예전에 그 우시장이 있었는데요. 이 우시장이 굉장히 큰 부지를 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우시장을 클린 사업으로 다시 재정비해서 조성한다는 그런 어, 사업 계획이 있겠고요. 어, 이런 재생 사업들은 일단은 내 환경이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 바뀐다는 그런 뜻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개발 사업들을 한번 들여다본다면은 어, 금천구청역부터 이 독산역까지 이 개발 사업들을 쭉 타고 올라오시는 이런 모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안에는 어떤 그 대단지 어, 유명 브랜드 아파트들의 유입이 있겠고요. 그리고 또 지금 유휴부지로 있는 이런 군부대 유휴부지들의 이런 개발 사업, 그리고 조금 전 말씀드린 이런 우시장 부지의 현대 개발 사업, 이러한 것들이 어, 계획되어 있거나 지금 개발 착수 중에 있습니다. 어, 이런 뭐 독산역 지구 단위 계획까지 광범위하게 위로 올라와 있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제 독산역 어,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매물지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그 주변에 대한 일자리와 그리고 지구 단위 계획에 어, 조금 더 눈을 좀 돌려볼 필요성이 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아까 잠깐 언급드렸지만은 가장 강력한 교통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신안산선 개통인데요. 신안산선 이천이십사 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공사 착수했고요. 어, 그렇다면은 어, 이것이 이제 여의도를 어, 아우르는 이런 굉장히 중요한 노선이기 때문에 어, 어떤 투자자로서의 어, 이러한 그 내가 이제 대형 수혜적인 이런 어, 그런 메리트적인 이런 조건을 충분히 갖춘 이런 곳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부간선 사업도로 오늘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요. 어, 이미 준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지상화 어, 지하화는 이미 이루어졌고요. 지상화 이제 공원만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어, 내 주변의 환경이 바뀐다는 것은요, 내 집의 가치가 당연히 올라가고요. 어떤 그 지역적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가격 반영 충분히 어, 이루어지기 전에 투자 들어가는 방법, 이러한 방법이 투자로서의 현명한 어, 그런 노선을 잘 찾아가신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밸리 이공이공 프로젝트와 또 서울시 최초 뉴딜 사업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앞으로 일자리나 인구 유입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교통호재인 신안산선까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자, 이번 건물 또 특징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 이제 입지나 개발 호재 부분에 있어서는 뭐 다 비슷비슷하죠. 같이 영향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요. 그렇다면 나의 그 내가 추구하는 이런 임대 사업을 할 때 이 차별화는 어디서 찾을 수 있는 것인가라는 것을 본다면은 우리가 이 건물과 그리고 구조를 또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이죠. 지난달에 이제 완공은 된 건물이고요. 어, 현재 지금 보시는, 어, 이 사진이 어, 아래 일 층.
일 층의 사진인데요. 오늘 지금 어, 저희가 픽해, 픽을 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곳은 일 점 오 룸형의 복층을 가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일 점 오 룸형은 어, 일 층에 일단 방과 그리고 거실이 따로 분리가 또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단을 타고 올라간다면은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지금 거실을 보시다시피 시야를 가리는 것이 없습니다. 앞에가 탁 트인 전망을 어, 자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 매물의 특징이라면은 어, 보통 복층이 어떤 다락 정도의 이 공간 역할밖에 하지 못하는 어, 경우가 대부분이죠. 어, 하지만 이제 오늘 매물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계단을 사이로 양쪽으로 지금 룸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침대를 각각을 놓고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한 곳은 다르게 뭐 유용을 하고 한 곳은 침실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일 층 같은 경우에 이제 서재로 어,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 뭐 게임방을 일부러 또 많이 또 어, 꾸며놓기도 하죠. 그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겠고요. 어, 어쨌든 지금 매매보다 그 임차가 어, 상당히 빨리 밀고 들어오는 이런 현장이기 때문에 어, 어떤 이런 소형주택에서의 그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소형주택에서 우리가 어, 좀 부족한 면이라면은 이 수납 공간의 부족인데요. 어, 붙박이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종 수납칸들이 깊게 넓게 어, 그렇게 면적을 잘 어, 짜놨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현장입니다. 이미 보시는 사진이 실사 사진이기 때문에 현장에 직접 나와서 뭐 확인하실 수 있는 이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복층형 오피스텔인데 일 점 오 룸입니다. 공간을 좀 넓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이 구조적인 특성 잘 활용해 보시고요. 이어서 추천 포인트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그 독산역은요, 일 호선 어, 사 분 거리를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그 신안산선 어, 이 개통이 된다면은 신안산선 역시 사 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변 일자리가 풍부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어, 바로 옆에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단지가 있기 때문에 가격 방어대, 방어가 되고 앞으로 시세 차이 충분히 이뤄낼 수 있는 이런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안산선 개통 시 여의도 직장인까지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지역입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가격 전략도 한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가격이 너무 괜찮습니다.
네.
네, 이억 사천구백만 원인데요. 조금 전에 사진 보여드렸던 그 매물이고요. 어, 일 점 오 룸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서 위에 복층에 양쪽에 공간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어, 구조지만은 일단 가격이 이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어, 더 놀라운 것은 이제 전세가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라는 거죠.
음, 네.
이미 임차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어, 백만 원 실투자금이 확정이 된 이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어, 굉장히 갭이 작기 때문에 이상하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은 전세가는 그 지역 전세가를 따라갈 수밖에 없고요.
매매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당연히 내 실투자금은 적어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청약 시 무주택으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자금 사정이 좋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자녀들이 이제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 자녀들 그냥 시간 보내지 마시고요. 어, 어떤 그 재테크로서의 소액 투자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또 어떤 또 부모의 또 역할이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